마치라는 것인가? 이천십이 년의 일. 요즘 나는 생활습관, 식단, 산책하는 것이 변했다면 변했다. 얼마 전 나는 예쁜 믿음을 가진 귀한 자매로부터 허비 다이아몬드라는 저자가 쓴 내 몸이 아프지 않고 잘 사는 법이란 책을 받고 읽어보는데 믿음이 간 나는 책을 받고 실천해 보기로 한다. 책의 저자는 삼십오 년 동안 음식과 영양학을 공부하여 세계적으로 유명한 저자여 교수로 그리고 건강 컨설턴트로 살고 있는 분이라 한다. 이분은 삼십오 년 동안의 건강에 대해서는 세계적인 전문가가 되었다는데 나는 이십팔 년이란 세월을 예수님만을 붙잡고 왔는데 과연 전문가가 되어 있는가? 나도 예수님께 대해서만큼은 전문가가 되고 싶다. 그런 생각 속에 있는 내게 하루는 금빛 교회에서 전화가 왔다. 북한으로 보내던 초코파이를 멈추게 되므로 디딤터 교회에 보내던 간식을 이제부터는 보내기 어렵게 되었다고 생명나눔 운동본부 책임자께서 말씀하신다. 그동안 간식을 이곳에 보내주신 것만 해도 디딤터 교회로서는 큰 도움이 되었노라고 나는 거듭거듭 감사의 말을 전했다. 그로부터 며칠 후 금빛교회 담임이신 방 목사님께서 이곳에 편지를 보내주셨다. 역시 그릇이 다르신 분임을 느끼며 엄지척을 하게 된다.
갑자기 이십오 미터 자라는 대나무. 어느 중국 대나무는 씨를 뿌리고 나서 거의 오 년 동안은 아주 작은 순 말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모든 성장은 땅 밑에서 이루어진다. 복잡한 구조의 뿌리가 땅 밑에서 종으로 횡으로 뻗어나가면서 형성된다. 그러다가 다섯 번째 해가 끝나갈 무렵 갑자기 약 이십오 미터 높이로 성장한다. 파울로 코엘로의 알레프 중에서 이 글귀를 보면서 사역 현장에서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계시는 목사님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역의 현장에서 곧바로 열매를 볼 순 없지만 하나님의 때에 아름답게 열매 맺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목사님, 새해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섬기시는 사역지 가운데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동안 사단법인 생명나눔 본부에서 국내 사역과 북한 사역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 들어 북한 사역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통일부에서 사단법인을 취소하게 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단법인 생명나눔은 자동 소멸됩니다. 아울러 모든 사역도 중단됩니다. 그동안 지원하던 초코파이 사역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사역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었지만 여기까지가 우리의 사역인 줄 알고 겸손히 순종하기로 하였습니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이 년 박영득 목사 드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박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금빛교회를 통해 군부대 사역에 도움을 받게 해주신 것 뜨겁게 감사를 드립니다. 아시겠지만 이제는 북한에 초코파이 보내는 것이 중단되어 이곳 디딤터에도 보낼 수 없다네요. 이렇게 되면 주말마다 저희 디딤터 교회에서 직접 간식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이제까지 도와주셨으니 또 도와주실 거죠?
짝꿍 목사는 여기서 군사역 마치라는 것인가 하는데 아니지요. 얼마쯤 전에 산길포 기지의 전효빈 병장이 내게 이런 내용으로 쓴 편지를 주었는데요. 이 년 동안 신앙을 안 잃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이 뻐근해지는 이 대목을 읽으며 군부대 사역을 소중히 여겨야겠다는 생각을 더하게 되었거든요. 항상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송축하며 또 도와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으신 이가 없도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라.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이 말씀으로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께 아멘, 아멘, 할렐루야를 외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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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친다.